신나는 모험을 시작해. 함께 함께라면 하나도 두렵지 않아. 에너지를 찾아 떠나자. 즐겁게 go go. 사라진 단어를 찾아서 떠나는 모험. 숲속 친구들과 함께해. 함께 헤이 헤이. 친구들과 함께면 언제나 즐거워. 에너지를 찾아 떠나자. 즐겁게 go go. 내 곁에 소중한 친구들을 지켜내는 우린 평화의 수호자 영어특공대!
33화 언덕을 찾아줘.
내가 좋아하는 언덕. 너무 좋다.
맥스, 뭐해? 또 언덕을 구경하고 있어?
내가 가장 좋아하는 장소야. 우리 나중에 같이 언덕에 올라가 보자. 좋아, 가서 맛있는 도시락도 먹자.
<laughs> 좋아, 내가 맛있는 음식 준비해둘게. 벌써 기대되는걸.
아, 이상하다.
다가, 왜 그래?
언덕이 사라졌어.
언덕이 사라지다니?
언덕에 가려고 하는데 언덕이 안 보여.
정말이네. 그런데 언덕이 왜 갑자기 사라진 거지?
모르겠어. 내가 좋아하던 언덕인데 대체 어디로 간 거지?
오, 이상하다. <laughs> 오늘도 언덕을 구경해야지. 뭐야? 분명히 언덕이 여기서 보여야 하는데 어디 있는 거지?
맥스, 무슨 일이야?
루시, 언덕이 사라졌어.
언덕이? 말도 안 돼. 어떻게 언덕이 사라진 거지?
말도 안 돼. 내가 정말 좋아하는 언덕이었는데.
언덕이 사라지다니 이상한데? 숲속에 있던 언덕이 사라졌다.
첸 사령관님!
숲속의 언덕이 사라져서 동물들이 혼란스러워하고 있어.
맞아요. 계절에 따라 아주 멋지게 색을 바꾸던 언덕이었는데. 첸 사령관님, 그럼 이제 어쩌죠?
언덕을 되찾기 위해선 언덕이 계절에 따라 어떤 색으로 변하는지 영어 단어를 찾아야 해. 여기 매직 트랜스다. 어서 사라진 영어 단어를 찾아서 숲속의 평화를 지켜야 한다. 에너지가 완전히 사라지기 전에 어서 찾아야 해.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역시 뭔가 수상했어. 하루아침에 언덕이 사라지다니 말도 안 되지. 맞아. 언덕을 다시 되돌리기 위해서 영어 단어를 꼭 찾고야 말겠어.
그래, 동물들도 언덕이 사라져서 놀랐을 거야.
오늘 우리 모두 힘을 합쳐서 열심히 찾아보자.
좋아.
좋아.
다가, 안녕.
맥스, 안녕. 잘 왔어. 맥스, 너도 알아? 저기 숲에 보이던 언덕이 사라졌어. 내가 좋아하던 언덕이었는데 말이야.
알고 있어. 너도 언덕을 좋아했구나. 나도인데.
당연하지. 봄이 되면 언덕이 더 멋져지잖아.
넌 어떤 색의 언덕을 좋아해?
난 초록빛의 언덕을 좋아해.
I like the green hill.
나는 녹색 언덕을 좋아한다.
I like the green hill.
오, 너도 아는구나. 맞아. 멋진 초록색으로 변한 언덕을 나도 참 좋아해.
휴, 원래 지금쯤 농장에서 보면 초록빛 언덕에 꽃이 핀 것도 보였을 텐데.
맞아. 친구들이랑 같이 언덕에서 피크닉도 하기로 했는데.
이제 언덕을 다신 볼 수 없는 걸까?
아니야. 언덕을 다시 찾을 수 있을 거야.
하지만 사라진 언덕을 어떻게 찾아?
언덕을 찾으려면 언덕과 연관된 영어 단어를 찾아야 해. 영어 단어를 본 적 있니?
저걸 말하는 거야?
영어 단어잖아. 고마워, 다가.
Green hill.
닭도 언덕을 찾고 있으니 이 단어가 맞아야 할 텐데. 닭아, 내가 꼭 다시 언덕을 찾아올게.
맥스, 꼭 부탁해. 난 언덕이 그리워.
조금만 기다려. 두더지잖아. 아이 참, 도대체 어디 간 거지? 두더지야, 무슨 일이야? 내가 좋아하던 언덕이 사라졌어. 너도 언덕이 사라진 걸 알고 있구나. 당연하지. 내가 얼마나 좋아한 언덕인데. 가을이 되면 언덕의 색깔이 더 멋져지거든. 넌 어떤 언덕의 색깔을 좋아해? 가을이 돼서 노랗게 변한 언덕을 좋아해.
I like the yellow hill.
나는 노란색 언덕을 좋아한다.
I like the yellow hill.
우와, 그렇구나. 나도 보고 싶다. 내가 그 언덕에 아주 멋진 땅굴을 파는 게 꿈이었는데 이제 언덕이 사라졌으니 그럴 수 없을 거야. 숲속에서도 언덕이 사라져서 아쉬워하는 동물들이 많네. 두더지야, 사실 나도 언덕을 찾으러 왔어. 그러려면 영어 단어가 필요해. 영어 단어? 나 저기 나무 쪽에서 봤어. 저기 영어 단어다.
Yellow hill.
고마워, 두더지야. 내가 이 단어로 언덕을 꼭 찾아올게. 새미, 꼭 부탁해. 난 언덕에 땅굴집을 만드는 게 내 소원이야. 응, 알겠어. 얼른 찾아올게.
부엉이야, 안녕.
어, 볼트, 안녕.
왜? 무슨 일 있어?
내가 좋아하던 숲속의 언덕이 사라졌어.
정말 너도 언덕이 사라진 걸 알고 있구나.
당연하지. 언덕을 구경하는 게 내 하루 일과였는데 어디 갔지?
아, 그래. 넌 어떤 색깔의 언덕을 가장 좋아해?
난 가을에 붉게 변한 언덕을 가장 좋아해.
I like the red hill.
나는 빨간색 언덕을 좋아한다.
I like the red hill.
가을이 되면 언덕에 단풍나무가 물들면서 붉게 변하거든. 그런데 이제 멋진 언덕을 다시 볼 수 없다니 슬퍼.
나도 가을에 붉게 변한 언덕을 꼭 보고 싶다.
볼트, 어쩌면 좋지? 언덕을 되돌릴 방법이 없을까?
언덕을 되찾으려면 영어 단어가 필요해. 이 근처에서 영어 단어를 본 적 있어?
당연하지. 저기 숲을 쪽에서 봤어.
어? 저건 영어 단어잖아.
Red hill.
부엉이도 언덕을 찾고 있었으니 이 영어 단어가 연관이 있을지도 몰라. 부엉이야, 고마워. 내가 이 단어로 언덕을 찾아올게.
볼트, 부탁해. 난 언덕을 다시 꼭 보고 싶어.
응, 알겠어.
다람쥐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루시구나. 아유, 큰일이야.
무슨 일 있으세요?
너도 저기 뒤에 언덕이 사라진 걸 알고 있니?
언덕이요? 알죠. 저희 정원에서도 보이는 언덕이에요.
그 언덕이 참 보기 좋았는데 하루아침에 사라져 버리다니 안타깝구나.
할아버지도 언덕을 좋아하시는군요.
아유, 당연하지. 겨울이면 언덕 색깔이 멋지게 변하거든.
우와, 정말요? 할아버지는 어떤 색깔의 언덕을 좋아하세요?
난 겨울에 눈이 올 때 하얀색의 언덕을 제일 좋아해.
I like the white hill.
나는 하얀색 언덕을 좋아한다.
I like the white hill.
제 친구 맥스도 계절마다 언덕이 변하는 걸 좋아했어요.
그래. 아휴, 이제 그 언덕을 다시 볼 수 없는 건가? 아유.
언덕을 되찾으려면 영어 단어를 찾아가야 해요. 혹시 숲속에서 영어 단어를 본 적 있으세요?
어? 저걸 말하는 게냐?
어? 영어 단어다. 할아버지, 감사해요.
White hill.
할아버지도 언덕을 찾고 계시니까 이 영어 단어가 연관이 있을 거야. 할아버지, 제가 이 단어로 언덕을 찾아올게요.
그래, 꼭 좀 부탁해. 내가 참 좋아하는 언덕이었어.
네, 할아버지. 숲속에도 언덕을 찾는 동물들이 많았어.
맞아, 나도 놀랐어. 언덕을 다시 되돌릴 수 있겠지? 우리 모두 영어 단어를 찾아왔으니 살펴보자, 맥스.
맞아. 맥스, 언덕을 되돌릴 수 있을 거야.
모두 단어를 찾아왔나?
네!
매직 트랜스에 찾아온 단어를 넣어 확인해 보도록.
내가 먼저 넣어볼게.
Green hill.
초록색 언덕.
이건 초록색 언덕이잖아. 맞아, 농장에서 여름에 초록빛 언덕을 찾는 닭을 만났어.
맥스, 초록빛 언덕을 찾아왔군. 아주 잘했네.
그럼 이제 언덕을 찾은 건가요?
그렇네. 하지만 여름에 초록빛 언덕만을 되찾은 거지.
아, 초록빛 언덕만이군요. 오, 축하해, 맥스. 그럼 이번엔 내가 넣어볼게.
Yellow hill.
노란색 언덕.
어? 이건 노란빛 언덕이잖아.
맞아. 가을에 노란빛 언덕을 찾고 있는 두더지를 만났거든.
새미, 노란빛 언덕을 찾아왔군. 잘 찾아왔네.
오, 새미 축하해. 이번엔 내가 넣어볼게.
Red hill.
빨간색 언덕.
어? 붉은빛 언덕이잖아.
맞아. 숲에서 부엉이를 만났는데 가을에 붉게 변하는 언덕을 제일 좋아한대.
볼트, 붉은빛 언덕을 찾아왔군. 잘 찾아왔네.
와, 볼트 잘했어. 그럼 이제 내 차례네.
White hill.
하얀색 언덕.
우와, 이건 흰색 언덕이잖아.
맞아. 겨울에 흰색으로 변하는 언덕을 좋아하는 다람쥐 할아버지를 만났어.
루시, 흰색 언덕을 찾았군. 아주 잘했어.
맥스, 이제 모든 언덕을 찾았네.
<laughs> 그러게.
모두들 잘 찾아왔군. 숲속에 사라진 언덕이 다시 나타날 거야. 미니특공대 모두 정말 잘했네.
그럼 우리 동물 친구들에게도 소식을 알리자.
그러자.
잘 마무리해주게.
네, 챈 사령관님.
우와, 이렇게 다시 언덕을 볼 수 있다니 너무 좋아.
맥스, 지금은 언덕이 초록빛이니까 봄이네.
맞아. 볼트 제법인데?
이 정도쯤이야. 나도 이제 계절마다 언덕이 어떻게 변하는지 안다고.
그럼 겨울은?
하얀색,
가을은?
붉은색.
오. <laughs> 볼트 대단해. 언덕 너무 멋지다.
헤헤, 맞아. 다른 색깔의 언덕도 보고 싶다.
<laughs> 그럼 계절이 바뀔 때마다 정원에서 언덕을 보자.
좋아. <laughs>
Green hill.
초록색 언덕.
Green hill.
초록색 언덕.
Yellow hill.
노란색 언덕.
Yellow hill.
노란색 언덕.
Red hill.
빨간색 언덕.
Red hill.
빨간색 언덕.
White hill.
하얀색 언덕.
White hill.
하얀색 언덕.
다음 시간에도 영어 특공대와 함께 즐거운 영어 공부 같이 해요. 바이바이.